8월 8일 화요일입니다. 전국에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건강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사도행전 19장 23절에서 41절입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거늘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바울이 사역하던 에베소에 커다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데메드리오가 직공들과 함께 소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 전도가 자신들의 우상 판매 사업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데메드리오가 일으킨 소요의 동기를 살펴보면 신앙의 장애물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의 장애물이 되는 첫 번째는 재물에 대한 탐욕의 마음입니다. 아데미 여신은 소아시아 지방 사람들이 숭배하던 풍요와 다산을 주관하는 우상이었죠. 에베소 주변 거주민들은 아데미 여신의 신상을 보기 위해 해마다 몰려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만든 아데미 신상 조각 기념품들은 인기 있는 관광 상품이었습니다. 특히 아데미 신전과 여신의 모형을 손으로 만든 상품들은 다른 제품보다 더 좋은 수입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에 들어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인간이 만든 우상과 조각품들은 결코 하나님이 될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에베소 주민과 아데미를 찾아왔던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우상에서 돌아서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아데미 우상 관련 사업가와 종사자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소요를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돈벌이가 방해받는 것이 견딜 수 없었고 돈에 대한 집착과 탐욕 때문에 복음을 거절하고 사역자들을 대적했습니다. 성경은 탐심이 곧 우상숭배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돈에 집착하는 이유는 돈이 안전과 만족을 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여전히 탐심을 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우리 안에 참된 신앙을 일으키지 못할 것입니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에 장애가 되는 탐욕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함으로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장애물이 되는 두 번째는 과거의 생활 방식에 안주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데미 여신에 대한 에베소와 주변 지역 사람들의 믿음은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신전을 만들었고 그곳에 상주하며 신전을 관리하는 여사제들도 두었습니다. 그 지역 사람들은 오랫동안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며 풍요를 빌었고 모든 것이 아데미 여신의 축복인 양 여기며 우상숭배에 젖어 있었습니다. 우상숭배를 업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이 복음 전도에 집단적 분노를 표출한 것은 이러한 배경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극장에 모여 에베소의 아데미는 위대하다고 소리쳤습니다. 그들은 엄청난 저항의 목소리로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편안하게 안주하며 생활하던 삶의 방식에서 조금도 벗어나려고 하지 않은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배운 우리는 옛 생활을 청산하고 정욕을 따라 살았던 낡은 마음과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에 걸맞은 새로운 삶의 방식과 거룩한 생활을 익혀야 합니다. 과거의 악한 생활 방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커다란 장벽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요청하는 거룩한 삶의 방식을 익히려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삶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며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의 습관들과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우리를 격려하시며 언제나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복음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들추어내고 그것을 버리라고 요구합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우상, 특히 돈에 대한 탐욕과 익숙한 죄의 습관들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러한 것들에 집착하며 안주하려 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려는 영적 부요함에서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영적 부요함을 더욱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가운데서도 건강하게 지켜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고 영적으로 부요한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큐티 가족들 더욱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